안녕하세요. 유학넷입니다. 오늘은 해외고 출신이 많이 지원하는 한국의 인기학과 탑 파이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의대, 치대, 약대. 해외고 출신도 의치약 대학에 진학 가능합니다. 서울대, 연세대, 성균관대 등이 인기가 있습니다. 둘째, 컴퓨터공학과. 컴퓨터공학과는 글로벌 아이티 취업 및 창업 가능, 해외 진출이 용이합니다. 서울대, KAIST, 고려대, 성균관대 등이 인기 있습니다. 셋째, 국제학과, 정치외교학과. 국제기구, 외교관, 글로벌 기업 취업이 가능합니다. 고려대, 연세대, 한국외대, 경희대 등이 인기 있습니다. 넷째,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방송, 광고, 홍보, 콘텐츠 기획을 하는 학과로 서강대, 중앙대, 한양대, 이화여대 등 인기 있습니다. 다섯째, 경영학과. 글로벌 취업 및 창업에 유리합니다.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한양대 등이 인기 있습니다. 해외고 졸업생 여러분은 어떤 학과가 가장 관심이 가시나요? 해외고 졸업생의 한국대학 진학률이 궁금하시다면 문의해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